다가오는 사월 십일 총선은 정부 여당은 물론 대한민국의 운명을 좌우할 중대선거입니다. 대한민국의 식어가는 성장 엔진을 새롭게 정비해서 미래 먹거리와 청년 일자리가 창출되는 선진 경제 강국 시대를 열어갈지, 아니면 미중 간 과학기술 패권 전쟁이 격화된 가운데 당리당략 쟁투에 매몰된 우물 안의 개구리 나라가 될지를 결정하는 선거입니다. 정권 교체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민주당에게 발목 잡힌 통한의 시절을 넘을 것인지, 아니면 또다시 국정 주도권을 넘겨주고 뒤처지는 나라가 되고 말 것인지를 결정하는 절체절명 위기의 선거입니다. 최근 민심의 흐름을 보여주는 데이터들은 매우 엄중합니다. 개별 정당 지지도만 바라보는 착시효과 대신에 여소야대가 우려하는 그런 우려되는 민심의 흐름을 직시해야 합니다. 여당 다수 당선보다 야당 다수 당선을 바라는 여론의 일관된 데이터를 직시해야 합니다. 집단사고나 희망적 사고 대신 지금부터라도 우리부터 현실을 직시하고 혁신하고 진정으로 선민후사를 결단하고 실천합시다. 대통령께서 국민은 늘 무조건 옳다, 어떤 비판에도 변명을 해서는 안 된다고 하신 바 있습니다. 한 위원장께서도 우리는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과 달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국민의 힘보다 국민이 우선입니다. 를 강조하셨습니다. 저 스스로도 책임을 통감하며 국민과 국가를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적절한 막말과 시대착오적인 망언에 대해서는 읍참마속의 결단이 불가피합니다. 오로지 국민을 위해 선민후사함을 실천으로 보여드립시다. 야당은 여당이 비판 대상이지만 여당은 국민께 말씀드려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정치의 본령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국민을 통합하는 것입니다. 총선은 막말꾼과 부패 정치인을 뽑는 것이 아니고 각계각층을 대표할 만한 자랑스러운 우리 국민의 대표들을 선출하는 것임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이 대 국회를 또다시 특정인의 방탄국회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이재명의 사당으로 전락한 민주당의 부패와 특권 정치에 매서운 회초리를 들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